역사 속에는 한 나라의 운명이 조용히 바뀌는 순간이 있습니다. 사이렌도 헤드라인도 없습니다. 단지 우주로부터 오는 거의 감지되지 않는 속삭임, 보이지는 않지만 느껴지는 깊은 곳에서 오는 부름처럼 다가옵니다. 바로 이 순간 한국의 지표면 아래에서 무언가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당신이 이 말을 듣고 있는 동안 눈에 보이지 않는 변화가 이미 진행 중일지도 모릅니다. 단지 이 나라에서만이 아니라 이 메시지에 어떤 방식으로든 영향을 받은 사람들의 내면에서도 진실은 외침처럼 다가오지 않습니다. 그것은 피할 수 없는 무게를 조용히 가지고 다가옵니다. 이것은 평범한 한 남자에게서 시작되어 결국 전 세계가 지도 위의 한 지점을 바라보게 되는 예언입니다. 브랜든 빅스는 미국 오클라호마의 작은 마을에 사는 단순한 목수였습니다. 그는 한국과 아무런 관련도 없었고 그 언어도 역사도 몰랐습니다. 명예도 권력도 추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손으로 가구를 만들며 자녀를 성실히 키우고 아내와 함께 사랑과 일상의 삶을 살아가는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새벽 정확히 3시 33분에 그는 잠에서 깼고 그날 밤의 침묵 속에서 한 꿈이 그를 사로잡았습니다. 그 장면은 너무 생생해서 잊을 수 없었습니다. 폐허가 된 도시들, 무너진 세계 경제, 거리마다 쓰러진 사람들, 버려진 은행들, 짙은 연기로 뒤덮인 하늘, 그리고 그 절망적인 풍경 속에서 그를 놀라게 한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빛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평범한 빛이 아니라 세계의 극동에서 솟아오르는 밝은 빛이었습니다. 멀고도 거의 닿을 수 없는 곳. 그곳 사람들은 두려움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브랜든이 설명할 수 없는 평온함이 있었습니다. 잠에서 깬 그는 온몸이 땀에 젖어 있었고 심장은 세차게 뛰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꿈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마지막이 아니라는 것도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 밤에도 또 그 다음에도 수많은 밤에 그 꿈은 반복되었습니다. 항상 3시 33분, 같은 파괴, 같은 빛, 그리고 같은 확신. 그 빛은 한국에서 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그 이유를 알 수 없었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 그것이 진실임을 믿게 만드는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그는 한 번도 한국 땅을 밟은 적이 없었습니다. 한국인 친구도 없었습니다. 나무와 침묵 속에서 살아온 그에게는 전혀 말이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그 부름은 더욱 분명해졌습니다. 그리고 그는 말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아내와 자녀들과 함께한 저녁 식사 자리에서 그는 용기를 내어 마음을 열었습니다. 그 꿈들에 대해 이야기했고 느껴지는 절박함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 환상 속에 무언가가 자신으로 하여금 이것을 나누게 한다는 확신을 이야기했습니다. 식탁 위는 깊은 침묵에 빠졌습니다. 그의 아내는 눈물을 머금은 채 그의 손을 잡았고 아이들은 낯설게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누구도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브랜든은 무엇을 해야 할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하나의 세부사항, 장면, 상징들을. 그는 목사들을 찾아가 조언을 구했고 믿어지지 않았고 무시당했으며 심지어 조롱도 당했습니다. 올해 1월 초 브랜든은 다시 3시 33분에 깨어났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방 안에 어떤 존재가 있었습니다. 부드러운 빛이 방 안을 가득 채웠고 그의 눈앞에는 새로운 환상이 형성되었습니다. 마치 영화를 보는 것 같았습니다. 어떤 특정한 사건, 인파, 검은 재킷을 입은 젊은이, 혼란의 순간, 총격, 그리고 그는 깨달았습니다. 다음 환상은 상징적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구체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는 분명히 보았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한 암살 시도, 그리고 그것이 일어날 정확한 시점을 그는 영상을 녹화했습니다. 손은 떨렸지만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그는 27일 후에 무언가가 일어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검은 재킷을 입은 남자가 있을 것이고 트럼프가 위험에 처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영상을 올렸을 때 반응은 늘 그렇듯 같았습니다. 비웃음, 경멸, 냉소. 조회수는 1000회도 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그는 항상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28일째 되는 날 세상은 멈췄습니다. 뉴스는 퍼져나갔고 그 장면은 그가 묘사한 그대로 벌어졌습니다. 어떤 세부 사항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오차는 없었습니다. 처음으로 모든 시선이 브랜든 빅스를 향했습니다. 그의 전화는 멈추지 않고 울렸습니다. 기자들은 답을 원했습니다. SNS는 폭발했습니다. 수년간 무시당했던 그 남자는 이제 예언자로 불렸습니다. CNN, BBC 모두가 더 알고 싶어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아무도 예상치 못한 말을 했습니다. 진짜 초점은 트럼프가 아니었습니다. 진짜 초점은 대한민국이었습니다. 모든 것은 그곳에서 시작될 것이었고 희망도 그곳에서 올 것이었습니다. 수년간 그가 꿈속에서 보았던 것은 파괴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저항이었고 부활이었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과거 브랜든의 영상들을 다시 보기 시작했습니다. 점들을 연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예견했던 금융위기, 다가오는 새로운 질병, 공상처럼 보였던 디지털 통제 시스템이 현실로 다가오는 모습, 그리고 그 모든 것 위에 대한민국, 세상의 마지막 희망으로서의 한국, 작지만 보이지 않는 힘을 가진 나라, 평범한 사람들이지만 특별한 부름을 받은 민족. 사람들은 처음엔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왜 하필 한국인가? 왜 서방의 강대국들이 아니고 왜 거대한 군사력이나 재산을 가진 국가들이 아닌가? 하지만 브랜든은 겉모습 너머를 보았습니다. 그의 비전 속에서 세계가 어둠에 빠질 때 하나의 저항 지점이 있었습니다. 그 지점은 무기나 기술로 빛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의식으로, 연대로, 고대의 지혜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조용한 등대처럼 솟아오르는 빛은 한국 민중의 마음에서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는 붕괴의 시작을 명확히 묘사했습니다. 첫 번째 물결은 경제였습니다. 단순한 위기가 아니라 가치라는 개념 자체의 붕괴였습니다. 돈은 그 기능을 잃고 은행은 연쇄적으로 파산하며 화폐는 햇볕 아래서 녹는 얼음처럼 사라졌습니다. 그는 증시의 빨간 화면을 보았습니다. 자신의 계좌에 접속하려다 영만 남은 사람들, 잠긴 문 앞에 늘어선 줄, 한때 안전함을 주던 것 앞에서의 절망, 몇 시간 만에 무너지는 대기업들, 더 이상 제어할 수 없는 상황 앞에서 애원하는 투자자들. 안정의 시대는 차가운 바람에 날리는 카드성처럼 끝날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두 번째 물결은 더욱 공포스러웠습니다. 바이러스, 이전 것들과는 달랐습니다. 더 빠르고 더 조용했습니다. 예고 없이 퍼지는 보이지 않는 존재, 너무 늦게야 나타나는 증상들. 그의 환상 속에서 브랜드는 병원들이 가득 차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환자보다 먼저 쓰러지는 의사들, 명령이 아닌 공포로 닫히는 도시들, 문 앞에 걸린 하얀 천은 마지막 애도의 표시였습니다. 아무리 치료제와 백신, 해답을 찾으려 해도 그 확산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마치 자연 그 자체가 침묵을 외치는 듯했습니다. 세 번째 물결은 가장 미묘하면서도 어쩌면 가장 위험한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물리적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정신적인 것이었습니다. 필연처럼 받아들여진 새로운 통제 구조, 두려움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점차 자유를 내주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보호받고 싶어서, 나중에는 감시 없이 살아가는 삶이 어땠는지조차 기억하지 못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작은 칩들이 모든 이의 몸에 삽입되기 시작했습니다. 심박수, 위치, 습관을 모니터링했습니다. 정부는 모두의 안전을 위한 것이라 말했습니다. 현금 거래는 금지되었고 모든 것이 디지털화되었습니다. 집을 나서려면 허가가 필요했고 물건을 사려면 점수가 필요했습니다. 살아가기 위해선 복종이 필요했습니다. 브랜드는 세상이 조용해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평화 때문이 아닌 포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전엔 항의하던 사람들이 이제는 그냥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한때 그토록 소중히 여겨졌던 자유는 이제 멀리서 들리는 메아리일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두려운 것은 모두가 그것을 정상이라 믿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마치 인류 전체가 자신이 누구인지 잊어버린 듯 했습니다. 두려움이 자유로웠던 기억을 모두 지워버린 것처럼. 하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도 무시할 수 없는 하나의 디테일이 있었습니다. 어둠 속에서도 한 나라만은 달랐습니다. 대한민국, 같은 파도를 마주하면서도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의 눈에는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조용한 단호함, 정부나 법이 아닌 서로 간의 연대에서 비롯된 결속감.
은행이 문을 닫았을 때 한국인들은 약탈하지 않았습니다. 병이 퍼졌을 때 서로를 돌봤습니다. 디지털 통제가 시행되었을 때 많은 이들이 침묵 속에서 저항하며 고대 의식의 불씨를 꺼뜨리지 않았습니다. 브랜든은 이 부분을 말하며 감정이 벅차올랐습니다. 그의 환상 속에서 한국의 거리들은 고요했습니다. 무관심 때문이 아니라 지혜 때문이었습니다. 젊은이들은 노인들을 도왔고 가진 자는 나누었으며 아는 이는 가르쳤고 할 수 있는 이는 보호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외침도 명령도 캠페인도 없이 이루어졌습니다. 해답은 위에서 오지 않았습니다. 내부에서 솟아났습니다. 그리고 그 한가운데 눈에 띄는 존재가 하나 있었습니다. 한 평범한 남자, 겉보기엔 특별할 것이 없었습니다. 유명하지도 부유하지도 영향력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걷는 방식, 바라보는 방식에는 뭔가가 있었습니다. 그의 존재는 마음을 차분하게 했고 그의 목소리는 명령 없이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그는 권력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냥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원하지 않아도 사람들은 그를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언젠가 나타날 것을 모두가 이미 알고 있었던 것처럼. 브랜든은 이 인물이 새로운 한국을 상징한다고 말했습니다. 산업화되고 빠르고 현대적인 한국이 아니라 영적이고 깊고 고요한 한국, 침묵의 가치, 내면을 바라보는 힘, 연민의 힘을 기억하는 한국. 1월 7일 밤은 지금까지의 밤들과 달랐습니다. 브랜든 빅스는 왜 그런지 모른 채 잠에서 깼습니다. 소음도 바람도 없었습니다. 단지 어딘가에서 자신을 부르고 있는 듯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눈을 떴을 때 그는 방 안이 부드러운 빛으로 가득 차 있음을 느꼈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존재가 공간 전체를 채우고 있는 듯 했습니다. 그는 가슴이 뭉클해진 채로 침대에 앉았습니다. 곧 무언가 자신을 영원히 바꿔 놓을 것을 보게 될 것 같은 예감이 들었습니다. 그의 눈앞에 공기 속에서 솟아오르듯 거대한 화면이 형성되었습니다. 움직이는 영상들, 마치 영화 같았지만 그것은 허구가 아니었습니다. 14년 동안 그를 따라온 비전의 연속이었습니다. 이번엔 더 선명했습니다. 더 강렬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꿈을 꾸는 것이 아니라 미래 속으로 직접 들어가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는 혼돈을 보았습니다. 무너지는 경제, 절망에 빠진 가족들, 사람들 눈에 서린 두려움, 텅 빈 거리들, 포화 상태의 병원들, 급히 덮이는 시신들, 기술이 함정으로 사용되고 자유가 보호라는 약속과 맞바뀌는 장면들. 하지만 그를 멈추게 한 것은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숨이 멎을 듯한 순간은 그 다음에 찾아왔습니다. 인파, 비명, 혼란, 그리고 그 한가운데 검은 재킷을 입은 남자.
총성이 울렸습니다. 브랜든은 도널드 트럼프의 얼굴을 알아보는 순간 온몸이 떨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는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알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 장면은 계속 반복되며 그의 머릿속에 각인되었고 그 옆에는 하나의 날짜가 떠올랐습니다. 27일. 다음 날 아침 브랜든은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손은 떨렸고 눈에는 눈물이 고였지만 그의 목소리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사람의 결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녹화했습니다. 하나하나의 세부사항, 모든 감정, 그리고 마지막엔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걸 듣고 있다면 스스로를 지켜요. 뭔가 큰일이 다가오고 있어요. 두려움을 주려는 게 아니라 마음을 준비시키려는 겁니다. 영상은 게시되었습니다. 예상대로 반응은 냉소적이었습니다. 늘 그렇듯 비웃음, 조롱, 비난. 하지만 브랜든은 아무것도 지우지 않았습니다. 그는 침묵 속에서 기다렸습니다. 시간은 더디게 흘렀고 하루하루가 보이지 않는 카운트다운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28일째 되는 날 세상은 멈췄습니다. 뉴스는 불처럼 퍼졌습니다. 검은 재킷을 입은 남자, 혼란, 총성, 그리고 그 자리에 있던 도널드 트럼프, 브랜든이 묘사한 그대로였습니다. SNS는 마비되었고 언론은 확인에 나섰습니다. 영상들은 재확인되었고 모든 디테일이 일치했습니다. 브랜든은 단지 예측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것을 사전에 목격했던 것입니다. 몇 시간 동안, 어쩌면 며칠 동안 그는 말을 잃었습니다. 조용히 눈물을 흘렸습니다. 자만 때문이 아닌 고통과 확신이 섞인 감정 때문이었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알게 되었습니다. 그가 말한 것이 진실이었다는 것을, 그 꿈들이 단순한 환상이 아니었다는 것을. 이제 그는 진짜 중요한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국. 그는 한국에 대해 마치 신성한 비밀을 말하듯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이들에게는 단지 하나의 나라일 뿐인 지도 위의 점. 하지만 그에게 그것은 상징이자 관문이었으며 여전히 빛이 남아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사람들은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의 오래된 영상들이 다시 회자되었고 새로운 바이러스에 대한 예지, 붕괴된 경제, 영혼을 지우는 감시체계에 대한 경고들이 다시 주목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 가운데 하나의 인물이 있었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지도자, 직위도 명성도 권력욕도 없지만 어떤 어둠도 꺼뜨릴 수 없는 빛을 마음속에 간직한 사람. 브랜든은 그를 조용한 존재감의 소유자라고 묘사했습니다. 50살쯤 되어 보이는 남자, 시간의 무게를 어깨에 짊어진 듯한 걸음걸이. 그의 말은 연설이 아니었습니다. 눈빛으로 전해지는 진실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곁에 있으면 안심이 되었습니다. 이유는 설명할 수 없었지만 마치 영혼이 먼저 알아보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아직 이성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마음은 이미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브랜든에 따르면 이 남자는 모든 것이 무너진 후에야 나타날 것입니다. 시스템이 작동을 멈추고 지도자들이 침묵하며 사람들이 희망을 잃었을 때 그는 소개될 필요 없이 나타날 것입니다. 마치 항상 그 자리에 있었고 단지 올바른 순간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처럼. 그리고 그 순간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브랜든은 그의 환상 속에서 한국 사람들이 깨어나는 장면을 보았다고 말했습니다. 시위도 아니었고 폭력도 아니었습니다. 깊고 의례적인 듯한 침묵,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거리로 나왔습니다. 누구를 무너뜨리기 위함이 아니라 누군가를 기다리기 위해서였습니다. 그 기다림에는 말이 필요 없었습니다. 오직 존재, 마음으로 내린 선택이었습니다. 그는 정부가 스스로 무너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구조들은 집단 의식의 무게 앞에서 붕괴될 것이라고, 그리고 그 남자가 나타났을 때 연설은 필요 없을 것입니다. 단 한마디만으로 충분했습니다. 나는 여러분과 같습니다. 함께 걸어갑시다. 그 순간 한국은 영원히 달라질 것입니다. 브랜든 빅스는 마지막 환상을 눈물 어린 눈으로 바라보았습니다. 더 이상 두려움도 놀라움도 아니었습니다. 조용한 감동, 가슴 깊이 자리 잡는 확신이었습니다. 인류는 아직 기회가 있다는 것, 기술이나 조약, 영웅적인 구세주 때문이 아니라 스스로가 누구인지 기억해낸 한 민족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세상이 마주한 가장 거센 폭풍 앞에서 혼란에 무릎 꿇는 대신 내면의 빛을 향한 선택을 한 한 나라 때문이었습니다. 그의 환상 속에서의 한국은 단지 지리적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상징이었습니다. 새로운 삶의 방식으로 가는 열린 관문, 그리고 그 상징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폭죽도 시끄러운 혁명도 없었습니다. 침묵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침묵은 진동하고 있었습니다. 생명을 낳고 퍼져나가고 있었습니다. 기존의 지도자들은 끌어내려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자신들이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을 뿐이었습니다. 구조들은 힘으로 파괴된 것이 아니라 더 이상 의미를 가지지 못해 스스로 해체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새로운 형태의 리더십을 찾았습니다. 본보기에서, 겸손에서, 경청에서, 집단의식에서 비롯된 리더십. 브랜든은 이 시대를 귀환의 시대라고 불렀습니다. 본질로의 귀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영혼에겐 없어선 안 될 그 무엇으로의 귀환. 사람들은 물질적 성취를 버리기 시작했습니다. 궁핍 때문이 아니라 스스로의 선택이었습니다. 한 글로벌 기업의 이사는 시골의 나뭇집으로 옮겨 아이들에게 농사를 가르치기로 했고, 수치에 집착하던 한 젊은 인플루언서는 외로운 노인들에게 손편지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이것이 희생처럼 느껴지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오히려 해방이었습니다. 다시 만남이었습니다. 도시는 스스로 다시 설계되었습니다. 콘크리트는 텃밭으로 바뀌었고 주차장은 광장이 되었으며 쇼핑몰은 지식과 나눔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을 신분으로 나누던 건물들은 이제 마음이 맞는 이웃들을 모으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시간은 느려졌고 가족은 다시 서로를 만났으며 아이들은 조부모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리고 조부모는 잊히지 않았음을 깨닫고 감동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강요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누구도 명령하지 않았습니다. 이 변화는 어떤 법령이나 권력에 의해 이끌어진 것이 아니라 깨어난 마음들에 의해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마치 그 조용한 지도자를 만난 순간 사람들이 자기 내면에 존재하는 신성한 불꽃을 함께 발견한 것 같았습니다. 그 어떤 체계도 만들 수 없는 것, 그 어떤 붕괴도 무너뜨릴 수 없는 것. 브랜든이 말하길 그를 가장 감동시킨 것은 한국이 세 가지 큰 파도에 저항한 것 자체가 아니라 그것에 대처한 방식이었습니다. 무기로도 벽으로도 아니었습니다. 인간다움으로. 경제가 무너졌을 때 그들은 나누었습니다. 병이 퍼졌을 때 그들은 돌보았습니다. 자유가 위협받았을 때 그들은 서로를 신뢰하기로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 그들을 자유롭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마지막 꿈에서 브랜든은 세상이 한국을 부러움이 아닌 희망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언어도 피부색도 종교도 다른 사람들이 구원을 위해서가 아니라 영감을 얻기 위해 한국을 향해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폐허가 된 나라들의 대표단이 도움을 청하러 왔고 그것은 건물을 재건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공동체의 영혼을 다시 짓는 법을 기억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그들을 소박하게 맞이했습니다. 차려진 식탁으로, 따뜻한 침묵으로, 그리고 이렇게 말하는 눈빛으로. 우리도 한때 잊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기억해요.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그 기억을 되살리고 싶어요. 한국은 더 이상 옛 의미의 강대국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의 기준점이자 거울이자 어둠 속의 나침반이 되었습니다. 그 힘은 상품 수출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대양을 건너 영혼을 울리는 의식의 주파수에서 나왔습니다. 마치 수많은 시련과 극복으로 점철된 한국의 역사가 이제 새로운 목적을 찾은 것처럼 보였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살아갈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 길을 잃지 않고 상처 주지 않고 허상을 쫓지 않으면서. 브랜든은 자신의 메시지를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진정한 기적은 미래를 예측한 것이 아니라 전혀 다른 미래가 가능하다는 현장을 목격한 것이라고. 사람들이 다시 서로를 바라보고 경청하고 돌보는 세상, 침묵이 다시 성스러운 공간이 되는 세상, 두려움이 아닌 명료함에서 결정을 내리는 세상, 한 나라 전체가 자발적으로 소음을 멈추고 의식의 도약을 선택한 세상. 그리고 그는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이것은 단지 한국만의 이야기가 아니라고, 우리 모두의 이야기라고. 왜냐하면 모든 인간의 내면 어딘가에는 그런 빛이, 그런 오래된 기억이, 그런 집으로 돌아가는 능력이 있기 때문이라고. 한국은 단지 그 시작을 용감하게 선택했을 뿐이라고. 그는 마지막 영상에서 단 하나의 진실로 마무리했습니다.
예언은 형벌이 아니다. 그것은 선택이다. 그리고 그것은 보는 자의 것이 아니라 행동하는 자의 것이다. 어둠 한가운데에서도 여전히 촛불을 켜기로 선택하고 그 불꽃을 다른 이에게 건네는 자들의 것이다. 여기까지 온 당신, 이제 이미 당신 안에서 무언가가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것을 알아주세요. 어쩌면 그것은 단지 설명할 수 없는 불안감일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오래전에 잊었던 기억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브랜든처럼 당신 역시 어떤 부름을 듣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조용하지만 끊임없이 속삭이는 부름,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자는 초대, 다시 선택하라는 초대, 아직 많은 이들이 불가능하다고 믿고 있는 그 변화를 바로 당신이 되어보라는 초대. 그리고 만약 이 말들이 당신의 마음에 닿았다면 그것을 혼자만 간직하지 마세요. 누군가에게 전해주세요. 아직 희망이 존재한다는 것, 아직 아름다움이 남아있다는 것, 아직 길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누군가에게. 이 이야기 중에서 당신을 가장 감동시킨 부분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의 목소리가 또 다른 이의 기억을 일깨울 수 있습니다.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설정하여 이 계시와 깨어남의 여정을 계속 함께하세요. 왜냐하면 이건 단지 시작일 뿐이니까요. 아직 들려야 할 다른 예언들이 있고 아직 밝혀져야 할 다른 빛들이 있습니다. 미래는 돌에 새겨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매 순간의 선택으로 태어납니다. 어쩌면 지금 이 순간 당신 안에서 미래가 탄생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